나만 무너진 건가 고작 사랑 한 번 따위.
왜냐면 우리 앞에다가 안 세워줬잖아.
그러네.
짠! Wow, so cute, 강지. 베베.
바람 장난 아니다.
아, 추워, 베베야. 개고생. 개고생. 갑니다. 차 타고. 차 타고 배 타고. 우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사람
환영 환영미. 베베. 아가. 아가? 맛있겠다. 나 줄 줄 알았는데. 진짜 너무하네. 나 주는 거 아니었어? 어떻게 혼자 먼저 먹을 수가 있어?
개미 건들.
엄마한테 다 일러. 응. 여기 배배가 갈 수 있을까?
못 가지.
못 가? 쫄보야? 나는 갈 수 있지. 어? 베베야. 베베?
바람에
베베.
바람과 싸우고 있어.
베베.
와. 분명히 내리막길 같잖아.
어?
네.
아니, 오르막길 같은데?
아, 그래?
어. 완전 오르막길인데? 완전 오르막길 아니야?
아, 그런가?
어.
내리막길처럼 안 보여?
어, 완전 오르막길처럼 보이는데?
와, 진짜?
어.
그런가?
어, 무슨 말이지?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봐. 저거 봐.
되는 것.
저까지 못 가냐고, 우리. 내가 보고 싶은 게 바로 저건데. 저까지 갈 수 없는군요.
저까지?
어, 저거 하늘나라야?
어.
하늘나라 아닌 것 같아.
하늘성이야.
세상에나. 있어. 우와.
너무 예쁘네.
쟤 저기 뭐 있나 봐. 쟤 뭐 먹는다? 쟤 뭐 먹었다?
야, 너 뭐 먹어? 똥이다.
똥이야?
어.
강아지 똥?
어.
이런.
오, 좋은 거 선택했는데. 한번 해봐봐. 응? 뭐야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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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내 손이 어딘지 모르겠어.
<laughs> 어, 뭐야?
응? <laughs> 베베.
그래?
여기는 엠솔사이트입니다. 그러죠? 자, 자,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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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바이바이. 옳지, 옳지, 옳지. 끝입니다.
베베 얼굴? 아이씨.
자, 자, 옳지. 끝입니다.